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안녕하십니까? 이강윤입니다. 7월 1일 수요일 시작합니다. 고 성완종 씨 리스트 의혹을 수사해온 검찰이 성 전 새누리당 의원의 불법 대선자금 제공 의혹과 청와대 핵심 인사를 상대로 한 특별사면 로비 의혹에 대해 사실무근이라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상했던 일이긴 합니다만 수사의 ABC도 지키지 못한 수사였다는 게 중평입니다. 비박계 인사인 이완구 전 총리와 홍준표 경남도지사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형 노건평 씨를 기소하고 이인제, 김한길 의원에 대해서는 수사를 계속한다는 방침이랍니다. 노 전 대통령의 형인 노건평 씨는 이번에도 처벌 대상에서 빠지지 않았습니다. 수사팀은 성 전 의원이 노건평 씨 측에게 특사 관련 청탁을 했고 경남기업은 특사 이후인 2008년 건평 씨의 측근이 운영하는 업체에 경제적 이익을 제공한 정황을 포착했다고 합니다. 수사팀은 경남기업이 성 전 의원의 특사 대가로 이 같은 하청거래를 했을 것으로 보고 건평 씨를 알선수재나 변호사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잘못이 있으면 한 번 아니라 몇 번이라도 벌 받는 게 당연하지요. 하지만 노건평 씨를 통해 청와대 핵심 인사에게 금품이 건너간 단서는 나오지 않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정적 증거는 찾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법정에서 물타기다 또는 끼워넣기다 이런 의혹을 불식시키지 못하면 이번 검찰의 특별수사팀은 옷을 벗을 각오를 해야 할 겁니다. 성완종 리스트에 이름과 금액이 나란히 적힌 6사람에 대해서는 변변한 조사 한 번 하지 않고 공식 면죄부를 발급했습니다. 검찰이 특권층의 민원 해결 창구입니까? 잠시 후 시작합니다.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